안녕하세요. 인테리어 비교 견적 서비스 사람과 공간을 잇다입니다. 오늘은 연예기획사로 모던한 매력을 뽐내준 오십이 평 엔터테인먼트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무실로 향하기 전 복도에는 연예기획사답게 디스플레이 존으로 모니터를 설치해주어 홍보를 해주었으며, 입구 바로 앞에는 입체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벽면에 공간 구성에 대한 설명을 해주어 이동하기 쉬우며, 사무실에는 디피 공간과 연습실 등이 마련되어 있는데 연습실을 코너 형식으로 설계해주어 노출을 줄여주었고, 벽면에 간접 조명을 설치하여 감각적인 공간이 되었습니다. 디피 공간 바로 앞에는 회의실로 구성되어 있는데 회의실을 유리가벽에 사선 불투명 시트지를 부착하여 주어 사무실 공간 전체가 답답하지 않도록 해주었습니다. 또한 회의실이 창가 쪽에 위치해 있어서 채광이 들어오는데 채광이 유리를 통과하여 사무실 전체가 화사해졌으며, 회의실 내부는 그레이 컬러와 블랙 컬러를 사용하여 차분하면서도 모던한 디자인으로 완성하여 주었으며, 회의실에서 많이 사용하시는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주어 공간 크기 조정과 분리를 동시에 해줄 수 있고 전면 개방이 가능하여 공간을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입구에서 바로 보이는 라운지 또한 아늑하게 완성되었으며 직원들이 편안하게 커피나 차를 마실 수 있도록 다양한 물품을 구비해주고 선반 설치로 탁 트인 공간이 되었습니다. 사무실에는 녹음실과 노래 연습실이 준비되어 있는데 연습하면서 소음 문제로 방해받지 않기 위해 타공판 설치 등 방음 공사를 해주어 소음을 줄여주었습니다. 오늘은 모던한 디자인으로 매력적인 공간이 된 오십이 평 엔터테인먼트 사무실 인테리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